서미션 라디오와 인터뷰에서 이슬람 마카체프와 제이디엠의 배당률 차이가 왜 이렇게 크게 나는 것 같냐는 인터뷰의 질문에 MMA 베테랑 애널리스트 루크 토마스는 이런 의견을 밝혔습니다. 요즘 미디어에서 마카체프를 띄우는 여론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 알리는 당연히 자기 선수들이니 밀어주고 있고 그걸 넘어서 더 많은 얘기들이 들리고 있어. 예를 들어 하나만 말하자면 푸나헬리 소리아노가 마이크 본이랑 인터뷰를 했었거든. 근데 꽤 웃긴 얘기를 해줬어. 코로나 시기였는데 소리아노가 익스트림 커터 체육관으로 갔는데 같이 훈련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거야. 그래서 알리한테 전화해서 오늘 같이 훈련할 사람이 없다고 했더니 아 그럼 이슬람 보낼게 이런 식으로 됐던 거지. 그때 소리아노는 완전 미들급이었어. 근데 마카체프가 가서 그냥 두 시간 동안 압살을 해버렸다는 거야. 진짜 아무것도 못했대. 소리아노가 난 미들급이고 걘 라이트급인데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 했어. 이런 식의 얘기들이 요즘 계속 들린다는 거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배당사들이 어떤 근거나 기준으로 배당을 책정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 근데 제이디엠이 막 미디어 스타는 아니잖아. 물론 호주 쪽에서는 어느 정도 방송에도 출연하고 얼마 전에 이지랑 인터뷰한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긴 해. 근데 비교를 해보면 이슬람도 인터뷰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름값 자체가 더 크고 주변에서 마카체프를 추켜세우는 분위기 자체가 좀 형성돼 있다는 거야. 이게 결국 배당 라인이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 중 하나라고 봐. 그리고 이런 배당 움직임 자체가 이상한 건 아니야. 원래 있을 수 있는 변화고 비정상적인 건 아니야. 근데 배당이 어떻게 움직이는 그게 경기 결과를 보장하는 건 아니잖아. 단지 지금 사람들 분위기가 맞든 틀리든 간에 이슬람의 기량은 체급 올라가도 그대로 통한다라는 쪽으로 마음이 좀 기우는 느낌이란 거지. 제이디엠이 이슬람 마카체프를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싸워야 할 것 같냐는 질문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핵심은 백 노출, takedown defense, 그리고 바닥으로 가도 바로 일어나기, 그냥 그게 전부야. 내가 보기엔 만약 이 경기가 주로 타격전으로 흘러간다면 이슬람은 진짜 난항을 겪을 가능성이 높아. 물론 이슬람의 타격이 형편없다는 말은 아니야. 아무도 그렇게는 말 안 해. 근데 제이디엠급은 아니지. 그리고 이게 더 높은 체급에서 벌어지는 경기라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고, 단순히 능력치만의 차이가 아니라 체급이 올라갔을 때 그 능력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달라지거든. 만약 경기 흐름을 제이디엠이 주로 타격전으로 끌고 갈 수 있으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이슬람이 지게 될 가능성이 높은 파이트야. 근데 제이디엠이 만약 계속 takedown 당하고 깔리고 등 내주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물론 그런 상황에서도 이길 방법을 찾을 수도 있겠지. 하지만 그 순간부터 경기는 훨씬 빡세지고 난이도가 미친 듯이 올라가. 그러니까 첫 번째는 takedown 당하지 않는 거고, 두 번째는 takedown을 당했으면 절대 등 내주지 말고 submission 줄 틈 없이 바로 일어나는 거야. 그게 핵심이야. 타격이랑 섞어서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풀어가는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백 노출, takedown, 레슬링 이것들이 경기에서 큰 요소가 되지 않게 만들 수 있으면 제이디엠이 이길 거라고 생각해. 존 존스가 코리안 좀비 정찬성 대표가 담긴 영상을 regram했습니다. 크림슨 나이프라는 회사에서 정찬성 대표와 존 존스에게 커스텀 나이프를 선물한 영상을 인스타에 게시했는데요. 해당 영상을 regram하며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한편 어제 함자트 치마예프는 생방송 도중 팬들의 여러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하빕하고 싸우면 이길 수 있냐는 한 팬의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하빕은 끝났잖아. 더 이상 안 싸워. 왜 이런 질문을 하는 거야? 갈등을 조장하려고? 코너와 싸우면 이길 수 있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브라더, 코너는 너무 늙었어. 걘 끝났어. 살람 알라이쿰. 가브리엘 본핌이 랜디 브라운전 경기 중단 논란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유에프씨 베가스 백십일 메인 이벤트에서 가브리엘 본핌은 knee kick 한 방으로 웰터급 베테랑 랜디 브라운을 그대로 쓰러뜨리며 유에프씨 옥타곤에서 첫 케이오 승리를 기록했는데요. 심판 마크 스미스는 즉시 경기를 중단했지만 브라운은 곧바로 강하게 항의했고 이를 두고 브라운에게 최소한 방어할 기회를 더 줬어야 한다는 의견도 다수 나오고 있습니다. 본핌이 추가 타격을 위해 다가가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경기를 더 이어갔어야 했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본핌은 특히 브라운이 knee kick을 맞고 쓰러지는 장면을 다시 본 이후 이번 승리에서 논란이 될 만한 요소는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본핌은 유에프씨 베가스 백십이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이와 관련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걘 완전 잠들었어. 케이오 됐었다고. 눈동자 뒤집힌 걸 난 봤어. 하빕은 자신의 커리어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순간은 엠엠에이 역사상 가장 큰 경기에서 승리한 후 그 성과를 아버지에게 직접 보여드릴 수 있었던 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내 커리어를 이야기할 때 이천십이 년 시월이 있었고 그 다음이 이천십구 년 구월이야. 그 사이 팔 년 동안 아버지는 미국 비자가 없어서 내 세컨에 설 수가 없었어. 아버지가 이천십이 년에 마지막으로 내 세컨에 있었던 때와 이천십구 년을 비교하면 엄청 큰 차이가 있었지. 어린 시절의 하빕에서 엠엠에이 역사상 최고로 큰 경기를 치른 하빕이 됐었으니 말이야. 그리고 포이리에전에서 아버지는 그걸 직접 보셨지. 나한텐 그게 정말 자랑스러운 순간이었어. 왜냐면 내가 이 스포츠를 하는 이유가 바로 아버지였거든. 내가 하는 모든 건 항상 아버지를 웃게 하고 싶어서였어. 내가 세계 최고의 파이터가 되고 싶었던 이유도 아버지에게 보여주고 증명하고 싶었기 때문이야. 내가 아버지의 제자들 중에서 가장 뛰어날 수 있다는 걸 말이야. 또한 만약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아마 더 오래 싸웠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내가 은퇴한 이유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들이 많잖아. 솔직히 말하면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난 좀 더 오래 싸웠을 거라고 생각해. 막 서른두 살밖에 안 됐었으니까. 근데 이게 설명하기가 참 어려워. 모든 게 너무 빨리 일어났어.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할 시간조차 없었어. 그때 유에프씨는 이미 임시 챔피언전을 만들어놨고 게이치는 막 퍼거슨을 이긴 직후였지. 유에프씨가 나한테 한 달의 시간을 주겠다고 말한 상태였고 한쪽에서는 전 세계가 이 경기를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다른 한쪽에서는 엄마가 있었고 나는 엄마 뜻을 따른 거야. 그리고 코너 맥그리거랑 싸웠던 순간이 본인의 커리어에서 가장 즐거웠던 순간이라고 밝혔습니다. 세상에서 진짜 진짜 아름다운 일이 하나 있지. 누가 마음에 안 들잖아. 그럼 케이지 안에 들어가서 걔를 박살내고 돈까지 받는 거야. 근데 케이지 밖에서 그렇게 하면 감옥 가잖아. 난 그 순간을 정말 오래 기다렸어. 걔랑 단순히 싸우는 것뿐만 아니라 말도 섞을 수 있었고 그 순간 자체를 즐겼지. 그게 내 휴가였어.
어제 맥스 기메니스를 상대로 일 라운드 오십육 초 티케이오 승을 거둔 조시 호킷의 경기 후 인터뷰 영상이 화제입니다. 더빙하면 원본 라임을 전혀 살릴 수 없기에 원본 영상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I'm the talk of the town, the U S A sound, the most profound, the boy toy, the ladies' joy, the master of disaster, the truth speaking pastor's pastor, the biggest arm, the most charm, the one that's gonna do all the harm. I'm more than meets the eye. I'm even sweeter than your grandma's homemade apple pie. And lastly, I'll leave you with this. I already stomped two Brazilians, and I'm looking for a third. Valter Walker, you absolutely suck.
조시 호킷의 인터뷰를 본 아리엘 헬와니는 이런 댓글을 남기며 응원했습니다. 나 이거 마음에 들어. 근데 반응할 수 있는 관중이 세 명밖에 없어서 아쉽다. 분위기가 잘 안 살잖아. 이안 게리의 아들이 의외의 파이터를 최애 파이터로 꼽았습니다.
Leo, come here. The, the camera has a question for you. Who is your favorite fighter?
Kelly's Magic. Who is it? Kelly's Magic.
Imagine beating a man up for twenty-five, twenty-three and a half minutes and then leaving the fight and your son's favorite fighter is the other guy. That's the name of the media. You know what I mean?
이슬람 마카체프가 은퇴한 전 유에프씨 라이트급 파이터 조시 톰슨을 훈련에서 가지고 놀았습니다.
Пятачок, да?
저스틴 게이치가 골프 코스에서 일반인과 레슬링을 했습니다.
Get him, Zoe! Get him, Zoe! Get him, Zoe! Get him, Zoe! Come on! Get him, Zoe! Use your legs! Oh, yeah! Use your legs, Zoe! Ah, the rainbow's not helping! Why you
함자트 치마예프가 일요일에도 빡세게 훈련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타격이 깔끔해 보입니다.
Beats by Nibs.